원단 메시지 삼 강 서밋 빈 곳의 현장. 사도행전 이십칠 장 십 절로 이십오 절 말씀. 말하되 여러분이여, 내가 보니 이번 항해가 화물과 배만 아니라 우리 생명에도 타격과 많은 손해를 끼치리라 하되, 백부장이 선장과 선주의 말을 바울의 말보다 더 믿더라. 그 항구가 겨울을 지내기에 불편하므로 거기서 떠나 아무쪼록 베닉스로 가서 겨울을 지내자 하는 자가 더 많으니, 베닉스는 그레데 항구라 한쪽은 서남을 한쪽은 서북을 향하였더라. 남풍이 순하게 불매 그들이 뜻을 이룬 줄 알고 닻을 감아 그레데 해변을 끼고 항해하더니 얼마 안 되어 섬 가운데로부터 유라굴로라는 강풍이 크게 일어나니 배가 밀려 바람을 맞춰 갈 수 없어 가는 대로 두고 쫓겨가다가 가우다라는 작은 섬 아래로 지나 간신히 거루를 잡아 끌어올리고 줄을 가지고 선체를 둘러 감고 스르디스에 걸릴까 두려워하여 연장을 내리고 그냥 쫓겨가더니, 우리가 풍랑으로 심히 애쓰다가 이튿날 사공들이 짐을 바다에 풀어버리고 사흘째 되는 날에 배의 기구를 그들의 손으로 내버리니라. 여러 날 동안 해도 별로 보이지 아니하고 큰 풍랑이 그대로 있음에 구원의 여망마저 없어졌더라. 여러 사람이 오래 먹지 못하였음에 바울이 가운데 서서 말하되, 여러분이여, 내 말을 듣고 그레데에서 떠나지 아니하여 이 타격과 손상을 면하였더라면 좋을 뻔하였느니라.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제는 안심하라. 너희 중 아무도 생명에는 아무런 손상이 없겠고 오직 배뿐이니라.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 고 하나님을 믿노라. 아멘.
서밋 빈 곳의 현장, 서밋 삼중직의 대사. 서밋 빈 곳을 살리는 서밋 삼중직의 대사로 나를 부르심을 감사드립니다. 시 공간을 초월하는 영적인 왕으로 사탄을 꺾고 하나님 나라의 일을 이루게 하옵소서. 시 공간을 초월하는 영적인 제사장으로 재앙을 막고 이십사 시스템을 갖추게 하옵소서. 시 공간을 초월하는 영적인 선지자로 미래를 살리는 세계화, 여섯 가지 도구의 플랫폼을 만들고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시스템을 만들게 하옵소서. 지금부터 시공간을 초월하는 기도 속에서 풍랑시대를 살리는 결단, 파수꾼, 영적 의사, 그리스도의 대사, 다민족 이십사, 치유 이십사, 서밋 이십사, 집중기도 이십사, 이십오, 영원. 이곳에 결단을 내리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